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저희들은 그동안 골조와 마감으로 나누어서 건축 산식을 만들었는데요. 자, 거푸집만 산출한 경우가 되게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하다 보니까요, 한 열흘 정도 걸렸는데요. 혹시 다운받으신 분이 있으면, 자, 오늘 세 시에 이거 수정 한번 다시 한번 했거든요. 왜 수정하게 되냐면, 써니님께서 이제 실전으로 연습해 보시고 예전 산식하고 거의 같아야 된다고 계속 체크를 해 오십니다. 아마 오늘 내일 다 끝날 것 같은데요. 어쨌든 유월 이십칠일 오늘이죠. 오후 세 시 이전에 다운받은 분들은 다시 한번 다운받기 바랍니다. 자, 열어볼게요. 자, 모든 프로그램들이 콘크리트 거푸집 철근을 한꺼번에 산출하는 경우만 주로 이야기를 합니다. 저희도 그랬고요. 그래서 이제 이 거푸집과 철근, 콘크리트를 따로 산출하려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이 부분을 다시 만들었는데요. 이게 거푸집입니다. 아래쪽이 철근이고요. 물론 이 방식보다 이 방식이 더 익숙할 거예요. 이 산식은 많이 봤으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수많은 숫자를 넣어야 되는 것들은 거의 철근 때문입니다. 철근이 아니면 이렇게 숫자를 많이 쓰지 않습니다. 거푸집만 산출하는 분들이 보기엔 되게 억울한 거죠. 그래서 이쪽 시트는 울트라 시트라고 하고요. 보통 적산 이것을 합니다. 그러나 현장에 계신 분들이 거푸집만 뽑는다 그러면, 특히 이제 기성 같은 거 한다면 이것만 여기서 여기까지만 공부하면 되는데요. 공부도 아주 단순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기초 단차가 있고요. 기둥, 길이로 된 게 있고요. 보, 슬라브 옹벽, 계단 쪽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요, 거푸집과 콘크리트 여기 있잖아요. 예, 거푸집만 뽑으면 이것도 안 써도 됩니다. 아주 단순한 거죠. 그런데 왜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만들었냐면 기성 때문에 만든 겁니다. 일월 달에 시공했다 그러면 일 엔터, 뭐 이월 달에 산출했다면 이 엔터 이렇게 치라는 얘기죠. 제가 거기까지 생각하고 준비한 것입니다. 일 번을 할게요.
자, 일 번으로 엔터 치면 마우스 대보면 공공공일로 됩니다. 예. 그럼 이 값이 여기만 옵니다. 일월달 기성이라고 생각하고 만든 거죠. 이 번 하면 이로 값이 들어옵니다. 이거 딱 보면 열두 달 거를 만들어 놓은 거죠. 예. 자, 이제 한번 물량을 뽑아볼게요. 현장이라고 생각하고요. 기초, 그리고 일월달이면 일 엔터. 지금 유월달 같으면 육 엔터 이렇게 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육 번이면 값이 육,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저 나름대로 굉장히 공들인 얘기죠. 근데 설명은 전부 일 번으로 되어 있으니까 일 번으로 하겠습니다. 사용 방법은요, 정말 간단합니다. 기초 높이 쓰고요. 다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읽기만 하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큐에이브이 식스, 여기 세팅, 명령어 큐에이 사공구이가 하나입니다. 자, 여기다 큐에이 사공구 엔터 쳐도 됩니다. 왜냐하면 클릭해보면 이렇게 표시납니다. 예. 선택하나 나왔어요. 선택은 여기 선택하는 얘기죠. 클릭, 엔터 치면 말이 바뀌잖아요. 이때 여기만 해도 되고요. 다 해도 여기만 값이 들어옵니다. 자, 오른쪽은 놔두고요. 왼쪽만 이렇게 선택해서 엔터 치면 값이 여기만 왔죠. 자, 거푸집은 기초는 기초 두께하고 둘레만 씁니다. 일 번이잖아요. 일 번 여기거든요. 이천일 번 여기거든요. 그래서 요거 곱하기 요거 하면 요, 요게 되는 거죠. 거푸집. 콘크리트는 면적이니까 이거 곱하기 이겁니다. 이게 그 표시입니다. 이렇게. 자, 그걸 검증하는 건 사사오입니다. 클릭. 예, 거푸집만 하면 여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런데요, 이대로 되는 게 아니고요. 요걸 숫자로 다시 바꾸려면 다시 한번 사공구 클릭해서 클릭 클릭하고요. 여기까지 하셔야 됩니다. 엔터. 두 개 다 하면 콘크리트 거푸집 이렇게 되는 거죠. 내용 볼까요? 영 점 팔이 이리 들어왔잖아요. 예? 요거 곱하기 여기잖아요. 높이와 둘레니까 거푸집이겠죠. 여기 보면 높이와 면적이니까 콘크리트죠. 자, 이것을 집계하는 명령은 사사오입니다. 클릭. 자, 콘크리트까지 같이 하려면 이렇게 하면 되고요. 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레미콘과 거푸집이죠. 거푸집만 하려면 여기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그래서 쪼개 놓은 겁니다. 콘크리트 필요 없으니까 이거, 이거 날리셔도 돼요. 네. 날려 보내도 되고요. 그냥 두고 공짜니까요. 선택을 여기다만 해도 되는 거죠. 이게 이것만 되는 게 엑셀로도 됩니다. 사사육 엑셀로 이렇게 하면 엑셀 나옵니다. 거푸집은 이렇게 간단하고요. 단차 같은 경우에 길이 있으니까 길이, 길이, 높이, 두께 이렇게 돼 있죠. 근데 그 단차 거푸집을 한쪽, 두 쪽 다 하는 경우 이렇게 따로 쪼개놨어요. 두 개 다 하면 양면이고요. 한쪽은 한 면만 쓰시면 됩니다. 단차를 이것도 일 번 해볼까요? 일 엔터. 자, 여기는 이제 면적과 둘레니까 길이가 아니고요. 똑같은 길이지만 길이라고 하면 이것만 읽습니다. 예. 그냥 읽어볼게요. 사공구. 다 읽어도 여기다 읽어볼게요. 예. 길이는 요만큼만 오죠. 아까 보면 둘레는 구십팔인데요. 길이는 삼십구잖아요. 삼십구, 이게 삼십구란 얘기예요. 이거 눌러보면 압니다. 이렇게 삼십구 점 육공이잖아요. 예. 이렇게 지가 알아서 잘 보세요. 한글로 써놓고 가로에다가 번호만 넣어놓으면 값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일월달 기성이라 생각하고 지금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기둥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습니다. 노-, 기둥 높이. 당연히 이건 슬라브 두께 보통 뺀 높이죠. 예. 그리고 어, 면적인데 이건 그냥 편의상 이 번 해놨으니까 이것도 일 번 하면 일월달에 시공했으면 이쪽으로 값이 들어올 거고요. 만약 이월달에 시공했으면 여기다 이 엔터 치겠죠? 예, 이 번 여기 이쪽으로 값이 들어올 겁니다. 딱 거푸집은 이런 식입니다. 너무나 간단하죠. 명령은 사공구 하나 클릭, 시공한 만큼 선택, 엔터, 왼쪽 부분에 클릭 엔터. 이월달에 여기만 들어오죠. 다시 한번 사공구 눌러서 클릭 클릭 엔터, 클릭 클릭 엔터 하면 끝입니다.
자, 직계 사사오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월달 예, 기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거푸집만 산출한 경우는 정말 설명도 할 것도 없다. 예, 아무리 양이 많아도 뭐 이거 뭐 한두 시간이면 다 되겠죠. 이 정도면. 보도 한 면의 경우, 양면의 경우 따로 준비해놨습니다. 양면이면 그냥 같이 쓰시면 되고요. 한 면만 할 때 한 면만 예, 집게하시면 됩니다. 보도 당연히 길이로 되어 있겠죠. 보 길이. 높이, 이 높이는 슬라브 두께 뺀 높이죠. 예. 자, 슬라브는 뭐 역시 면적하고 길이가 있는데요. 여긴 둘레는 없죠. 무슨 얘기냐면 이런 경우에는 바닥만 산출하고요. 예. 테두리는 깨서 길이로 산출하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통 때는 여기는 안 들어오고 여기만 들어옵니다. 예. 그렇게 제가 쓰기 좋게 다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옹벽입니다. 옹벽은 여기 창호 이렇게 그리면 창호만큼 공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과 창의 테두리를 거푸집을 다 산출하고 문 너비만 빠, 빼면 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벽도 지금 한 벽, 두 벽, 같이 뽑은 양벽, 한쪽만 산출하는 경우 한쪽만, 테두리 거푸집 따로 있습니다. 뭐 계단은 거의 뭐 슬라브와 비슷하니까요. 여기도 보면 그래도 경사 콘크리트로 해놨습니다. 요즘 경사를 잘 안 준다고 하더라고요. 갈매기 거푸집도 이렇게 양면으로 해놨습니다. 철면도 양면이요. 경사도 양면. 계단을 이제 쪼개서 예, 만들었다는 거죠. 이렇게. 자, 이것은 설명이 뭐 할 정도도 안 될 정도로 단순한 이야기입니다. 그래도 모르시겠으면 정식으로 교육을 요청하면 되는데요. 교육 요청하는 방법은 어, 간단한 온라인은 무료고요. 정식 교육은 유료인데요. 솔문으로 접수하는 경우도 있고 써니님한테 다이렉트로 어, 쪽지나 그쪽 어, 카페에 가다 카페에서 청구하셔도 됩니다. 곧 써니님께서 본격적으로 교육 공지를 예, 올리겠다고 합니다. 자, 이제 거푸집 산출은 교육할 정도도 안 된다. 예, 이것이 오늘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마칩니다.